정부가 국립공원에서 케이블카 시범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밝힌 지 십 년이 더 지났습니다. 이후 양양군이 설악산에 오색 케이블카 설치를 앞장서 추진했는데 이 사업은 전혀 진척이 없고 주민들 부담만 늘고 있습니다. 한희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환경부 국립공원위원회가 설악산 오색 케이블카 설치 사업을 조건부 승인한 것은 이천십오 년입니다. 강원도 양양 오색지구에서 설악산 끝청까지 삼 점 오 킬로미터 구간에 케이블카를 설치하는 겁니다. 이후 양양군은 문화재 현상 변경과 환경영향평가 등 후속 절차를 진행했지만 이천십구 년 환경부가 환경영향평가를 부동의하면서 계획에 문제가 생겼습니다. 행정심판을 통해 환경부 부동의 취소 결정을 받았지만 추가 환경영향평가 실시 여부를 놓고 대립만 하고 있습니다.
주민들이 참여해서 이뤄낸 사업인데 저희가 어떤 성급하게 결론을 내서 뭐 환경영향평가를 빨리 하는 것보다 어, 성공적으로 추진하는 것이.
설악산 케이블카를 통한 지역 발전을 꿈꿨던 지역 주민들은 실망감을 감추지 못합니다.
해준다 해준다 하고 계속 안 되고 있으니까 주민은 언제나 해줄라나 길에 사람 하나가 안 다니잖아요. 그러니 주민이 살겠어요?
앞으로 사업 전망도 어둡습니다. 환경부가 취하는 행위들이 단순히 행정 절차를 문제 삼는 게 아니라 국립공원 케이블카를 절대 허용할 수 없다는 의중이 담긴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입니다.
어떨 때는 보존하는 게 타당하다라고 이야기도 하지만 음. 그런 관점의 차이가 큰 것 같아요. 개발을 금지하는 것에 따르는 반대 복구를 음. 좀 요청하면 어떻겠느냐.
양양군과 환경부의 대립 속에 설악산 오색 케이블카 사업은 내년에도 해결되기 어려울 거라는 전망이 더욱더 많아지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한희조입니다.